각자의 자리에서 우리는 어떻게 함께할 수 있을까요? 여기 나눔으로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착한 가게는 어, 가게 수익금 중 일부를 기부를 하면서 붙여지는 명패입니다.
그 현판을 이렇게 딱 걸어놨을 때 아, 마음도 따뜻해지죠. 볼 때마다.
착한 가게는 이천육 년부터 시작된 기부 캠페인으로 현재 전국에서 사만 호 이상의 가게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도 어, 이제 어렸을 때 힘든 과정을 거쳐서 아, 누군가가 옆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어, 되게 컸죠.
많이 나누고 될 수 있으면 그 사회 소외계층들 좀 돌려주는 형식, 그렇게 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제 담배를 하루에 한 네 갑씩 피웠어요. 그러면 네 갑이 뭐 하루 만 원이라. 아, 내가 담배를 끊고 뭐 기부를 해보자. 지금 이제 이렇게까지 이제 이어져 나왔죠.
이천십칠 년도에 청주에 수해가 났었습니다. 그때 저희 허벅지까지 물이 들어왔었어요, 매장에. 어찌 보면 그때가 가장 큰 위기였습니다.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막 격변기에 지금 있는데 엄청 힘든 건 사실인데 뿌듯해요.
누군가에게 베품으로 인해서 그분에게 저의 행복을 조금은 나눠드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뭐 나눔의 큰 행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그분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 뭐 저도 행복해지는 거고요.
저도 뭐 사실 이 대통령 포통 탄다 그런 거는 사실 생각도 못 해봤죠. 그걸 좀 이제 우연 계기에 타신 게 참 좀 뭔가 좀 뿌듯해요. 뭐 한 번이라도 즐겼으면은 또 다시 또 올 수 있으니까 계속 해 나갈 생각입니다.
제가 후원하고 있는 이 작은 금액이 결국은 누구한테로 흘러가서 그분들한테 한 끼의 식사가 될 수도 있고 분명히 누군가는 삶의 희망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세상을 살다 보면 피해갈 수 없는 게 주위에 많은 결식아동이나 어르신들, 진짜 이런 분들이 가끔 눈에 띄어요. 그럼 내가 계속 기부를 하고 있으면 나도 뭔가 그분들을 위해서 뭔가를 하고 있구나, 그런 마음이 생기면 한결 따뜻해지지 않을까요?
전국의 가게에서 나누어 주신 사랑은 대한민국 구석구석 그늘진 곳을 밝히러 갑니다.
아파트 개발 사업이 중단되면서 폐허가 된 마을을 예술로 바꿔보자라는 사업이고요. 그래서 공동체를 이루는 그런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예술적인 경험을 해보는 데 사용을 하고 있고요. 주민의 손으로 직접 바꿔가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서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착한 가게의 기부를 통해서 이 마을의 공동체성이 좀 형성되고 주민들이 좀 긍정적인 감정을 느낄 수 있지 않나.
아이들이 인스턴트도 많이 먹고 규칙적인 식사가 안 되다 보니까 에어로빅뿐만이 아니라 건강 관련해서 아이들이 직접 참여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프로그램이 진행이 된다면은 아동뿐만이 아니고 성인, 뭐 어르신, 장애인들까지 대상을 폭넓혀서 어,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많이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착한 가게의 나눔은 또 다른 사랑을 맺을 수 있는 자양분이 됩니다.
출근할 때마다 문 앞에 붙어있는 명패를 보면서 열심히 투명한 가게 이어갈 수 있게 해주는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느 집을 가도 사랑의 열매가 앞에 배가 있으면은 제 마음도 좀 뿌듯할 것 같습니다.
돈으로 남는 게 아니라 그 영향력으로 남을 거라고도 생각을 하고요. 오랫동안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부라는 건 처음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한번 시작해 보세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오랜 시간 착한 가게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착한 가게 기부자님의 나눔으로 사랑의 열매는 오늘 더 따뜻합니다.